휴가를 다녀오셨습니까? 그야말로 휴가의 피크. 예, 예, 한마디로 대박. 아, 방학에다가 휴가에다가 아, 산으로 돌로 바다로 대한민국 그야말로 들썩 들썩 그러고 있는데요. <laughs> 그야말로 여러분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곳. 여름에는 계곡이 있고요. 그리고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꽃 열차가 서는 곳.
예.
어.
경상북도 봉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이 그 뭐 일테면 열대야주의보에 들 정도로
예.
어.
폭염주의보에 대한민국 이 한반도가 거의 빠져있을 정도인데 여기는요 그렇게 더운 걸 못 느끼겠어요.
지금 요새 완전 장난 아니죠? 시원해요.
자연풍. 어, 너무 시원해요.
예.
예.
아, 이렇게 자연풍이 바람이 이렇게 기분 좋게 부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경북 봉화에 오는 길이 그렇게 아름다웠습니다.
맞습니다.
아, 비포장도로로요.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달린 것 같아요.
예. 계속 산이더라고요.
아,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
예.
예.
도착해서 저는 프로그램 한 번 찍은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오늘 이렇게 사실 멀리까지 막 힘들게 오면은 조금 프로그램이 수월하진 않겠죠?
피곤할 때는 좀 쉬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저희들 알아서 할 테니까요. 잠시. <laughs>
저기 올 때는 솔직히 막 산악, 뭐 자전거 뭐 그런 거 할 줄 알았어요.
산악 자전거 비슷한.
예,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거친 거 막.
경북 봉화.
감독님, 오늘, 오늘 저희들은 최종 베이스캠프 어디며 최종 베이스캠프까지 저희들 어떻게 가게 되는 겁니까? 오늘의 테마가 뭡니까?
비포장 도로를 다니면서 주변의 경치를 구경하고 또 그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기분을 만끽하는 걸 오프로드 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예, 예.
아, 그 왜, 그 되게 그 터프한 자전, 자동차 같은 거 타가지고.
에스유브이를, 예. 자동차.
그러면 우리가 차를 타고 산을 넘어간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저 옆에 보면 산 보이시죠?
야.
예, 이산이요?
이 숲 안에 길이 있다고요? 차길이?
그럼요.
에이, 설마요.
안 보이는데 아예?
예.
일단 차부터 구경 좀 시켜드릴까요? 여러분이 타시는
예.
예.
아니 차가 여기서 갑자기 어떻게 나와?
찻길이 없는데요.
아!
어, 깜짝이야. 어, 왜? 찻길이 없는데요.
아!
어, 깜짝이야. 어, 왜? 어.
뭘? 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예.
아, 너무너무 예.
시인님, 녹슨 철길을 보셨군요.
아, 진짜 너무 철길이 낭만적이에요. 낭만이 묻어 있어요.
예, 예, 감성적이십니다. 예.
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저기 잠깐만!
오,
우와! 아, 강한 남자 strongman. Let's go!
아, 색깔을.
아니, 저게 특별히 뭐 튜닝을 한 차가 아니래.
예, 색깔만 했는데도 느낌이 그냥 정말 되게 강해 보이는데, 차.
어.
형, 이게 옆에는 수동이 있고 그다음에 옆에는 자동이 있어. 수동도 있고 자동도 있어.
수동이 아무래도 힘에서는 어,
근데 이게 다 사륜이죠?
다 사륜이지.
진짜 대단해.
여기 진짜
바퀴가 진짜 단단해.
야, 가볼까?
오늘 강한 남자 특집이지 않습니까?
네.
오늘만큼 남자라면 어, 포장된 도로보다는 가끔은 이게 비포장 도로를 한번 달리고 싶은 이 욕망이 있는 거거든요.
아, 멋있습니다. 예.
내비게이션을 잠시 꺼두고 모르는 길 한번 달려보는 뭔가 스릴도.
네. 네. 맞습니다. 형님, 우리가 누굽니까?
아, 강한 남자.
남자 아닙니까?
아, 남자 이거 우리는 코미디언 아이가. 피스.
피스는 이거예요.
피스가 삼 대 삼으로 그러면
서술탄?
잠깐만, 차
김씨 있잖아, 김씨.
그럼 우리 강인이 강인이 가고 설탕 가라.
예.
자, 출동.
출동 진압하러.
갑니다.
일바. 예. 예.
와, 아니 몇 년 하셨어요? 십 년. 어, 그러면 안전하시겠네요. 위험해요?
아니요.
전화기 또 안 터지.
제가 올라가면 저는 안 됩니다.
저는 안 돼요. 와.
모든 통신사가 다 안 돼요?
문, 예, 예, 문 아니요, 한쪽 안 잠그고
잠가요?
야, 진짜 대한민국이 휴대폰 안 틀어지는데 찾기도 어려울 거다, 그지?
예.
저쪽이요.
호동형 쪽인 것 같은데.
쌤 쪽 같은데요.
에이.
볼.
불안한데.
예, 출발하면 알아서 찍는 거지?
어떤 계기로 이거 저 오프로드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 동네 형님 따라서 갔다가.
동네 형 누굴 만나냐가 중요해요.
예.
예, 자.
그 형님이 낚시 좋아하면 낚시하게 돼 있고요.
그 형님은 아, 아무것도 안 합니다, 지금.
지금 안 하시고 본인만 이제 여기 매력에 빠져가지고.
예. 예.
출발! 오프로드 고고싱! 이 비포장 도로는 속력이 조금만 달려도 굉장히 빨리 달리는 게 느끼잖아.
잘하시네요.
예, 야, 그리고 일단 경치가 와, 사람을 제압하네요, 그죠?
She's blood, flesh and bone, no tucks or silicone. She's touch, smell, sight, taste and sound. But somehow I can't believe that anything she
아, 주의, 어, 주의해야 되는구나. 오. 야, 이런 길은 진짜 차 타고 절대 안 들어가는데. 와, 와, 와.
이게 그 오프로드의 그 매력, 남들이 달리지 않는 길을 달린다는 겁니까?
그렇죠.
바람 부는 대로 햇살 되는 대로.
광고 문구네요. 만들어진 길을 달리지 않겠다. 내가 길을 만들겠다.
아,
길이니까 가는 게 아니다. 내가 가는 것이 길이다.
예.
아! Strongman.
자동차 하나 찍으시겠는데요?
아.
옥수수밭 쫙 있잖아. 와.
야, 우리 옛날에 배추구도 갔을 때 생각난다.
야, 저 숲속으로 들어간다고? 사파리, 사파리.
이야, 이거 리어카도 들어가기 힘들 구, 구간인데.
그만 말이 나오면 대박이야.
야, 그냥, 그냥 산으로 들어가는데요?
어.
지금부터 정글 시작입니다.
오, 이렇게 빨리 가셔도 되는 거예요? 오!
잠깐만.
아니, 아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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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슬로우, 오! 오! 오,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
와.
이 나뭇가지가 맞는 게 이게 쓰리디 같아, 쓰리디요.
여기서 또 먹을게요. 왜냐면 풀에 맞아봐야 되거든요.
어이, 왜 맞아?
아!
어이, 왜 맞아?
아! 와!
오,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 같아.
허리에 힘 빼고요.
네.
그냥 허리 흔드세요, 그냥. 그게 예, 예.
아, 몸을 맡기고요. 흔들고 있으면 더 흔들려요.
야, 이런 길 운전하다가 일반 아스팔트 길 운전하면 심하겠다.
그렇죠.
공중에 떠다니는 기분이겠는데.
네. 그럼 또 여기 찾아오고.
이 매력이구나.
아유.
와, 저봐, 저, 저 멧돼지 봐라, 수근아, 수근아.
와!
와!
야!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와.
올라갔다.
진짜요?
예?
아, 저는 호동이 형 보고 얘기한 건데.
아.
오! 오! 오!
아, 잡혔다. 멧돼지 두 마리.
찍었어? 멧돼지 두 마리가 어디 있어?
찍었어?
어디서 봤어?
어디서 찍었어? 쑥 지나갔어. 여기서 이 앞에서?
이 앞에 지나갔다고?
가로질러서?
그걸 또 찍었어?
오!
강한 남자.
야! 어, strongman. 오!
아, 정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마존.
어, 아니.
길이 없는 것 같아 보니까.
길이 이게
이게 막 자, 잔디 숲 같은 게 나와가지고
저 앞에 카메라 감독님들은 진짜
완전 힘들 것 같은데?
아, 자, 그렇죠. 앞에 깜짝 놀랐네 지금. 아, 오케이.
저 우리가 찍어줘야 되는데.
아, 아, 저 찍어야 되는데 저 앞에. 아.
괜찮게 보여?
괜찮아? 제가 이걸 들고 찍을게요. 괜찮아요. 아니야.
아, 진짜 따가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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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나무 냄새 봐봐. 소나무 냄새.
오, 오, 산딸기다.
어, 냄새 봐봐. 와,
산딸기다.
산딸기 있어.
오, 산딸기, 산, 산딸기.
와, 으아, 으아, 으아. 와, 계곡도 있고. 와, 진짜. 야, 계곡물이 점점
얼마나
와, 아, 야생화 너무 이쁩니다.
여기 야생화 있습니다.
길가에 핀 야생화. 바람에 스친 상처 난 몰래.
지금 산딸기 아니에요?
미끌렸어 방금. 오, 미끌렸다. 미끌렸어. 저기요, 잠깐만요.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저희 평상시 별로 안 좋아하셨던 건 아니죠?
아,
카메라 꺾였어, 카메라 꺾였어. 어, 어.
그대로 내비둬.
그대로 내비둬야겠다.
리얼 비에.
야.
야, 물이 넘어가냐, 승기야?
오프로드 하실 때는 식사는 하지 말고 타십시오.
산이라고 보다는 거의 저희들이 그 미, 정글 밀림 속에 아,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오프로드.
예.
래퍼 동.
길이라서 가는 것이 아니고 내게 가는 것이 길이니까 가는 거지.
아니죠. 어, 예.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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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네, 알겠습니다.
자, 휴식 시간입니다. 아. 야! 여기서 형을 찍어주고 싶다니까?
어?
형 너무 고생해가지고.
어, 엉덩이 깨졌어. 어.
우리는 괜찮은데 촬영 감독님께서 더 고생하는 것 같아요. 앉아가지고 계속 뭐 이렇게.
우리가 이 차 보니까
어, 나 드리프트 봤어, 드리프트? 드리프트.
그게 뭐예요?
차가
드리프트, 드리프트 아니에요? 드리프트.
드리프트.
차가 뒷바퀴 쫙 밀리면서
밀려가면서 그대로 쫙 밟고 올라가는 거야.
한번 달렸더니 장운동이 돼서 아마 다들 배가 고프시고.
네, 배고파. 배고파.
원래 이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도 집에서 도시락을 싸갖고 나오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반 정도 달리고 산 정상 해봐야 되니까 뭐 평소와 다르게
예.
밥 줘요, 그럼?
오늘은 식사 드릴게요.
와! 감독님 그러면 좀, 좀 그늘에 좀 이거 펴가지고.
저 차 뒤에 보통 차요.
아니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오늘은?
아무도 없이. 아 근데 왜냐면 이거도 우리가 고생도 고생이지만 있는 걸 전달해드려야 돼.
맞습니다.
어 이게 운동 뒤에 먹는 이 밥이 얼마나 맛있는 건지.
아.
운동했어요 우리?
자 운동했잖아.
야, 도시락, 도시락 다 섞였다. 도시락 다 섞였다. <laughs> 얘네들도 진짜 격하게 타고 와가지고.
어.
이걸 이렇게 부러졌는데
부러진 게 몽형 골라도 왜 자꾸.
장대 우린 밥 먹자.
꿀이 따로 필요 없네.
근데 이렇게 도시락 먹는 거 진짜 오랜만에 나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준 적 없었잖아 이 시간에.
도시락 깠어요?
어?
내 거, 내 거.
어, 여기.
물이랑.
빨리 와.
지훈이는 제주시가 그렇게 낚시 다닌다며?
네.
어?
네. 요즘 낚시에 빠져가지고요.
같이?
네. 일 박 이 일 안 했으면 낚시 안 다, 못 다녔을 것 같아요, 성격상.
그치?
음.
거기가 시설 같은 게 좀 안 좋은 데도 많아요. 화장실 같은 거나.
음.
근데 워낙 일 박 이 일 하면서 단련이 돼가지고 아무렇지도 않아.
나도 나도.
저 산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음식 여기서 다 버려도 되지 않아요? <laughs> 여기 동물들 와서 다 먹잖아, 안 해요?
안 되지.
입맛 버려 동물들.
옛날에 그랬는데 산에다가 이렇게 딱 먹고 주버리면 동물들 다 먹는다고 먹을 거 주는 거라고.
경민이 형 오래간만에 말씀하셨는데 <laughs> 쓰레기 버리고 가셔서 내용물은 본인이 다 먹어놓고 동물한테 뭘 주나.
근데 그래도 진지하게.
<laughs> 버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승기 때문에 미나 씨 한번.
도시락 도시락 하나! 도시락 도시락 하나!
뭐?
야, 야, 그래.
아 괜찮아. 뭐, 너 밥 다 먹었잖아. 나 다 먹었어.
다 먹, 다 먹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너
다 가위 내고 형이 주먹 내시면 되잖아요.
그래.
어, 어.
가위바위보.
그것도 못 먹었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음. 야, 막내가 걸리네 진짜.
아, 이럴 거면 쿨하게 가서 보내주시지.
더 깔끔했었는데 멋있고 그지?
굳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도시락 어디서 빼셨어요? 도시락 어디서 빼셨어요? 어디 가셨지?
진짜야.
그래?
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
없네.
모르는 개미 세 마리를 모아놨잖아.
호동이 형.
진짜야.
아니, 사람들이 없어졌어요. 아니, 사람들이 없어졌어요. 사람들이 없어졌어요.
어, 우리만 놔둬. 에이, 설마 또 장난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laughs> 그치?
우리 같은 운전하고 라고 말도 안 돼.
<laughs> 도시락 먹는 순간에 갔다? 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차 주인도 없어.
알아서 찾아와. 에이, 설마.
<laughs>
뭔가 이상하다. <laughs> 아, 이상하다, 진짜, 이거.
아유, 상호 형이랑 알겠지 뭐. 아닌 거.
아, 잠깐만, 진짜로 진짜 없어요.
아니, 도시락도 없어?
아니 저 아니 도시락이 문제하고 다 없다니까.
아니, 도시락도 없어?
어, 상호.
야, 그럼 뭘 타? 여기서 그냥 하루 있자, 그냥.
<laughs>
하루 그냥 뻥 쉬다 가면 되겠다, 여기서.
예, 궁금하면 오겠죠, 뭐 다시.
아쉬움이 온다, 아쉬움이 다.
네.
진짜 두고 갔다고?
진짜로 없어요.
길을 모르잖아, 우리가.
어, 나 진짜로 저 위에 있는 줄 알고.
웃기려고 하지 말고.
진짜 다시 한번 갔다 올게.
여기다 버리고 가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걸 떠나서 지금 진짜 차 두 대밖에 없었다.
탓하지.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먹을 리가 없는데. 오씨, 밥에 정신 팔려가지고. 뭐, 어, 뭐예요 그 의미심장한 웃음은? 뭔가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브이제이님께서 우리 눈치를 보기 시작해서 드디어.
<laughs> 감독님도 모르고 계셨을 것 같은데. 아셨어요?
알고 계시잖아요. 스텝 안 가르쳐줘요?
네, 차에 세팅하라고 그러고 세팅밖에 안 해요.
어, 브이제이 한 명 더 해야 되나? 밥을 이상하게 순, 순수하게 주시더니만.
야, 나 진짜 몰랐다.
진짜로.
먹다가 빠져가지고. <laughs>
조용하니까 이상한 거야.
나도 몰랐어.
음.
나.
야, 너무 아마추어 발상 아니니? <laughs> 먹는 걸 내버려 두고 정신을 거기에 빠뜨린 다음에 자기도 빠져나간다.
진짜. 아이들 같아, 아이들. <laughs>
갔다. 바퀴 자국도 있어요.
우리는 시킨 대로.
뭐야? 왜 그러지? 뭐 알려주고 가야 되는데 진짜 바퀴 다 가버렸어요. 무슨 상황이지 이거?
진짜 유치하다. 야.
바퀴 자국도 있고.
아, 진짜.
응, 시동 소리도 안 들려요.
야, 우리끼리 알아서 오라는 거야, 그러면?
뭘 모르겠는데?
어, 어딘 줄 알고 알아서 가요.
그냥 물 좀 아껴야 되지 않아 그러면?
지금 전화도 안 돼요, 여기요.
전화 안 되나?
네, 전화 안 돼요.
야, 진짜 아무도 몰랐어요?
몰랐지, 승기야.
아, 나 먹는 거 정신 팔려가지고.
야, 잠시만. 야, 이게 진짜 사람이.
아, 진짜.
이게 진짜 먹는 거 정신 팔리면은 이게 업어가지고 그냥.
응.
차키도 가져왔어.
어? 어? 차키도 없다고요?
어.
설마.
차키 없어.
야, 그럼 뭐야? 차는 놔두고 가는 거 차키 하나.
진짜?
아니, 차키를, 아니 차키를 놔두고 없어요.
잡으려고 하지도 않았어.
어, 어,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아! 뭐야?
그래.
갖고 와봐. 차키 없어요.
아, 뭐야?
차키가 없어?
편지 육 밀리미터 써놓고 가자.
보자 보자.
장문의 편지네 이거. 읽기도 힘든데.
사랑하는 일박 이일 멤버들을 보아라.
반말이네요.
여러분, 더운 날씨에 수고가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은 강한 남자 특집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삼 대 삼으로 나누어 오프로드 레이싱을 시작합니다.
레이싱이 안 돼. 앞에 가면.
팀은 출발할 때 함께 차를 탔던 멤버끼리 한 팀이 되며 팀별로 각각 지도 한 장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리고 예, 천천히 해. 편안하게 이걸 팀별로 각각 지도 한 장이 주어집니다. 지도를 보고 먼저 베이스 캠프에 도착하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이긴 팀에게는 아주 특별하고 시원한 혜택이 주어지며 이긴 팀에게는 아주 특별하고 시원한 혜택이 주어지며
뭐 할 거야?
야, 칠칠구를 우리 차야.
친애하는 일박 이일 멤버 여러분, 여러분은 그동안 수많은 낙오와 레이싱을 경험했습니다. 제작진은 이런 여러분을 믿습니다.
야, 진짜 아무도 몰랐다.
당신들은 충분히 신속하고 정확하게 베이스캠프를 찾아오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이래라 저래라 참견이 많았던 제작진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오늘 하루만큼은 여러분들끼리 충분히 자유와 추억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야, 진짜 대박.
여러분과 떨어진 지 얼마 됐다고 벌써 보고 싶네요. 그동안 여러분들께 차마 하지 못했던 쑥스러운 진심을 편지에 담아 고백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일박 이일 피디 나영석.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버려?
자, 이거 왜 우리가 일박 이일에 자꾸 언젠가부터 생존 서바이벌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야, 근데 중요한 건 여섯 명이 아무도 몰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좀.
승기 너 도시락이라도 가지러 안 갔으면 그냥까지 멍 때리고 있는 거야 여기 그냥.
야. 진짜 언제까지 있을지도 몰라.
일단
저 차키는 어디 있어?
우와! 음료수 싹 빼갔어 다. 가방에 있는 거.
앞에 차키는 어디 있어?
<laughs> 음료수 싹 빼갔어. 있는 거.
와.
어. 야, 가방 봐봐 다. 다 빼갔지?
물도? 물만 있어요, 물만. 물만 있어요, 물만. 와, 물도 먹다 남은 물.
KBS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
사랑해.